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월 이십일.
성장을 하면 이 이 살들이 다 없어지고
아, 월급날이네요. 나한테는 월급날인데 어제 월급이 들어왔습니다.
물에 들어가고 빠스러지지 않으니까.
오늘은 칠월 이십일 토요일 일찍 제가 가게 나왔어요. 왜 나왔나? 어제 단체 손님들이 와가지고 배드민턴 한 손님들인데 새벽 두 시 넘게까지 먹고 가, 갔습니다. 근데 아, 또 혼자서 치우니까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일찍 와서 치웁니다. 그리고 오후 두 시에 오늘 제가 에녹하고 손태진 쇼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. 부부끼리 해가지고.
믿기지 않았던, 믿기지 않고 파킨슨일 리가 없다, 오진했을 것이다, 뭐 이런
자, 이거 이제 제가 이 층 가지고 가겠습니다. 이 층의 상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약을 먹으면 좀 호전되고 뭐 이런.
엉망진창입니다, 지금. 아따, 근데 고맙죠. 이렇게 사람들이 와가지고. 야, <laughs> 이야. 그래도 그래서 저기 병이 쫙 끝까지 막 공간 없이 다 찼고 바닥에도 막 뒹굴고 했는데 밤에 병은 좀 치워놨고 오늘 아침에도 와가지고 병은 좀 치웠습니다. <laughs> 오늘 제가 <clears throat> 여기서 초벌이랑 준비해놓고 가, 갔다 와야 오후에 공연 보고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. 화이팅! 오늘 또 멋진 하루 보내세요.